끝없이 펼쳐지는 꽃의 세계, 꽃의 오감을 느끼고 싶고 달콤한 향기가 달콤한 설레임이 느끼고 싶다면 제주도에 위치한 미디어 꽃 전시 카페로 너무나 예쁘고 꽃향기 가득한 카페 추천드립니다. 계단으로 내려가는 순간 다른 세상, 제일 먼저 보이는 건 꽃향기 가득한 카페였습니다. 꽃으로 만든 꽃의 천국, 떨어지는 공간 공간마다 너무너무 예쁜 포토샷, 벽면 전체가 플라워 설치물로 꽉 차있고 예쁜 포토존도 다양해서 사진 포인트가 정말 정말 많더라고요. 꽃과 함께 ocean view, 시그니처 메뉴 아이스크림, 에이드, 그리고 커피까지. 은은한 유채꽃향과 유자의 상콤달콤한 슈퍼플라워의 시그니처 에이드, 오렌지의 상큼한 향과 꽃내음의 조합, 슈퍼플라워 시그니처 오렌지 아메리카노.
유자와 유채꽃. 유자. 커피와 오렌지. 음. 커피 맛? 오렌지 맛? 와, 절묘하다.
제주도 바다를 배경으로 꽃과 미디어 아트가 어우러진 힐링 공간 전체가 꽃이 가득해 어디서나 인생샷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꽃을 모티브로 한 시그니처 음료 그리고 아이스크림 함께 즐길 수 있는 체험. 인기 스팟 근처라 웨이팅 시 방문하기 좋은 위치입니다. 제주에서 예쁜 추억 남기고 싶으신 분들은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